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전주혜입니다. 원내 논평하겠습니다. 야당 패싱 국민 무시, 오만의 상징이 되어버린 민주당. 민주당은 어제 문체위에서 언론중재법을 밀어붙이며 입법 폭거를 자행하고도 바로 같은 날 교육위에서도 사립학교법 개정안 등을 단독 처리했습니다. 국민의힘이 불참한 가운데 안건조정위원회를 기습적으로 열어 안건을 통과시키고 이어서 같은 날 밤에 교육위 전체회의를 열어 강행한 것입니다. 교육위에서 민주당이 단독 처리한 사립학교법 개정안은 사립학교 교사의 신규 채용을 교육청에 의무적으로 위탁하는 법안으로 학교 운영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유례를 찾기 어려운 법안으로 사립학교의 교사 채용권을 박탈하는 위헌적인 법안입니다. 민주당은 야당 패싱은 기본이고 국민을 무시한 오만한 행태를 매일같이 상습적으로 저지르고 있습니다. 전날 환노위에서도 야당 의원들이 불참한 가운데 안건 조정위를 열어 여야 합의되지 않은 탄소 중립 기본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안건조정위원회에 회부를 해도 무늬만 야당인 열린민주당의 김의겸, 강민정 의원과 무소속 윤미향 의원을 꼼수 배치해서 여야 동수로 구성하고 숙의 과정을 거치도록 한 국회 선진화법의 취지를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국회 선진화법마저 제멋대로 이용하지만 민주당이 입법 폭거를 자행하는 이 법안들은 오히려 민생과는 거리가 먼 정치적 의도를 담아 강행하는 법안들입니다. 민주당이 법안 처리를 위해 이렇게 무리수를 두는 이유는 8월 25일 본회의에서 상임위원장 선출을 거쳐 위원장이 야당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향후 상임위에서 발목 잡힐까 두려워서라면 반대로 지난 1년 민주당이 모든 상임위를 독점하며 얼마나 많은 입법 폭거를 행한 것인지 스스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해당 상임위를 통과한 법안들은 다음 주 24일 법사위에서 논의됩니다. 국민의힘은 비록 수적 열세더라도 법사위와 본회의에서 날치기 강행 처리한 법안의 문제점을 철저히 따지고 입법 폭거의 문제를 끝까지 제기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